안녕하세요, 피오키입니다. 제가 오늘은 마약 옥수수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 소개해 드릴게요. 준비물은 그냥 진공 포장되어 있는 옥수수, 핫소스와 파사만 치즈가루 필요해요. 그 다음에 불하고 후라이팬 필요하고요. 버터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 이걸 뜯은 다음에 와, 이게 크니까 좀 <coughs> 여기에 칼로 잘라줄 겁니다. 칼 가져올게요. 네, 칼 가져왔어요. 이건 너무 크니까 반으로 잘라줍니다. 네. 우와. 아, 이거 전자레인지에 1분 돌리고 해야 되니까 전자레인지에 1분 돌리고 올게요. 네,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왔어요. <clears throat> 제가요, 칼로 안 자르고 해도 되니까 이제 저기 가스레인지로 가볼까요? 네, 여기 가스레인지고요. 프라이팬에 이거 버터 녹여줍니다. 네, 녹이고 올게요. 네, 약하게 했어. 노릇노릇하게 구워주게 합니다. 제가 지금 이거 한 손으로 들고 있어가지고 흔들려요. <clears throat> 네, 이 상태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질 때를 기다립니다. 완전 약불로 해야 돼요. 이거 완전 약불. 네, 이렇게 노릇노릇 구워졌는데요. 잘. 이제 식탁으로 다시 가볼까요? 네, 이렇게 되는데 제가 옥수수를 잘 못 잘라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됐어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요거 파마산 치즈가루를 아, 미끄러워가지고 손이 지금 굉장히 가위. 이제 한번 오. 별로 없네. 근데 이제 핫소스를 할 거예요. 핫소스도. 핫소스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여기에만. 핫소스 별로 없네. <clears throat> 이제 먹어볼게요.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데. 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 소스를 너무 많이 찍어서 맵네요. 아예 그냥 <clears throat> 옥수수랑 버터랑만 구워 드셔도 진짜 맛있는데, 치즈하고 핫소스하고 이렇게 마약옥수수를 만드니까 굉장히 맛있어요. 핫소스도 적당히 발라주시면 돼요. 이게 굉장히 맵거든요. 맵다. 치즈를 싫어하는 사람이 <clears throat> 치즈랑 핫소스를 싫어하면 그냥 먹어도 돼요. 진짜 강추. 되게 맛있어요. 이게 어떤 맛이냐면은 그냥 옥수수 맛인데 조금 매콤하고 치즈가루 있잖아요. 그걸 같이 먹는 기분? 이랄까?
굉장히 맛있어요. 그러면 야매요리 2탄 끝! 다음에 봐요. 안녕.